오늘은 사도행전 2장 21절부터 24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살리셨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今日は使徒の働き2章21節から24節の御言葉をもって神様がよみがえられたという題目で分かち合いたいと思います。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しかし、主の御名を呼び求める者は皆救われる。イスラエルの皆さん、これらの言葉を聞いてください。神はナザレ人イエスによって、あなた方の間で力ある技と不思議と印を行い、それによってあなた方にこの方を証しされました。それはあなた方自身がご承知のことです。神が定めた計画と神の予知によって引き渡されたこのイエスを、あなた方は律法を持たない人々の手によって十字架につけて殺したのです。しかし神はイエスを死の苦しみから解き放ってよみがえらせました。この方が死につながれていることなどありえなかったからです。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가 다 한 곳에 모여서 기도를 했습니다. 弟子たちはイエス様の御言葉を従順してエルサレムを離れませんでした。皆が一つのところに集まって、そしてお祈りしました。 며칠 후 그들에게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그것은 성령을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数日後彼らに幸福がなくなりました。それは聖霊を受けたからです。 그리고 그들에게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났는데 그것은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꿈이 생겼던 것입니다. そうして彼らにはまだ別の変化が起こったが、私たちもできるという夢ができました。어제 말씀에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또 보게 하시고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昨日の御言葉でイエス様の関心が私たちが変化するものだと言っていました。そして私たちに福音を与え、目を開かせ、自由をくださりました。이제 우리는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 땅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 우리의 관심과 사랑을 요구하는 사람들, 바로 가난한 영혼, 눈멀고 눌린 영혼들에게 우리는 관심을 돌려야 되는 것입니다. 今や私たちは救われた神様の子供となり、その地には私たちの関心と愛を求める貧しき魂、目が見えないもの、抑圧された魂に向けなければなりません。이제 제자들은 바깥으로 나가서 외칩니다. 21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もう弟子たちは外に出て叫びます。しかし主の名を呼ぶ者は皆救われる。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今日本文の通じて私たちにくださる神様の御言葉は 첫 번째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こんな話があります. 기찻길에 누워 자던 술 주정뱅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술 주정뱅이가 기차 레일을 베고 잠을 자고 있었는데 전차가 달려오고 있었지만 그 술 주정뱅이는 정신없이 자고 있었습니다. 電車の線路で寝ていた酔っ払いについての話です。酔っ払いが線路で眠っていました。電車が来ていたが、その酔っ払いは精神なしに寝ていました。 그때 한 사람이 그것을 보고 고함을 쳤습니다. 여보시오, 기차가 옵니다. 빨리 일어나시오. その時一人がそれを見て叫びました。おい、電車が来ているよ。起きてください。 그러나 술 먹은 사람은 그냥 누워 있는 거예요. 누군가 그를 구해주지 않으면 죽을 것 같습니다. しかしその酔っ払いはそのまま寝ています。誰かがその人を助けなければ死にます。 그 사람이 달려가서 술 먹은 사람을 철길 아래로 밀어냅니다.
그러나 미처 피하지 못하는 바람에 구하던 사람은 열차에 치여 죽고 말았어요. その人が走っていて酔っ払いを線路の下に押し出しました。しかし人を助けた人は電車を避けることができないまま死にます。이 이야기는 죄인들을 살리시려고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이야기입니다. この話は罪人たちを生かすため代わりに死んだくださったイエス様を示す話です。 여러분, 술 먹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기 모인 우리들일까요? 아니면 이 세상 사람들일까요? 酔っ払いは誰でしょうか？ここに集まった皆さんでしょうか？でなければこの世の人々でしょうか？ 그래요. 맞습니다. 우리 모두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そうです。私たちみんなです。この話は私たちの代わり死んだくださったイエス様の話です。 두 번째로는 오순절날 베드로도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ペンテコストの日、ペドロも同じ話をしました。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あなた方は律法を持たない人々の手によって十字架につけて殺したのです。しかし神はイエスを死の苦しみから解き放ってよみがえらせました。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너희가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느니라. この御言葉を要約すればこのようです。あなたたちが殺したイエスを神様がよみがえらせた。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너희가 죽인 예수를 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私はこの御言葉を読みながら心に大きくショックを受けました。この理由はあなたたちが殺したイエスをという話のためです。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의 초점은 너희입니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 너희라는 말입니다. 私はこの御言葉が私に示す御言葉だと悟りました。この御言葉をポイントはあなたたちです。イエス様の殺した人があなたたちということです。 인간은 누구나 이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해도 소용이 또 없습니다. 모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人間は誰でもこの罪から逃げることができません。人間がいくら私は罪人ではないと言っても無駄です。みんな地獄へ行くしかない罪人です。그런데 베드로의 말 가운데 소망을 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느니라. ところでペテロの話の中に希望を与える御言葉があります。あなたたちが殺したイエスを神様がよみがえらせた。 예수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모든 것이 끝일 터인데 죽은 예수가 살아났다라는 것입니다. 희망의 불빛이 보입니다. イエス様が復活しなかったならば全てが終わりですが、死んだイエス様がよみがえられたということです。希望の明かりが見えます。 그래요. 베드로가 말합니다. 하나님이 살리셨느니라. 그런데 불행한 것은 사람들이 이 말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예수를 죽였다는 사실도 알지 못하고 자기에게 소망을 주는 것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言います。神様がよみがえらせた。ところで不幸なことは、人々がこの御言葉の意味を知りません。自分がイエス様を殺したということもわからなく、自分に希望を与えていることもわからないです。 그런 사람에게 베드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そんな人にペテロは主の名を呼ぶ者は皆救われると言っています。 세 번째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3番目です。ところで説教を聞いた人々の反応を見てください。 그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즉시 어찌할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울면서 흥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彼らはペテロの説教を信じました。そしてすぐどうしたらよいでしょうと言います。そして泣きながら興奮します。 여러분, 자기의 죄를 인정할 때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성령이 오십니다. 성령 받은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니까 3,000명이 자기들의 죄를 인정하며 회개했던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皆さん自分の罪を認めるとき、悔い改めことです。そんな人に聖霊様が来ます。聖霊を受けたペテロが御言葉を述べ伝えるとき、3000人が罪を認め悔い改めました。驚くことです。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이 시간 부활의 주님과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皆さん、この御言葉が今朝私たちにくださる言葉で受けてください。そしてこの時間、復活のイエス様と一つになってください。 십자가의 부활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질병을 건강으로, 가난을 축복으로 변화시킵니다. 十字架の復活は私たちを変えらせます。悲しみを喜びに、絶望を希望に、病気を健康に、貧乏を祝福に変えらせます。 여러분, 부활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皆さん、復活の祝福を受け入れてください。お祈りいたします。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愛の父なる神様、感謝いたします。私たちの罪のため、一人っ子イエス・キリストをくださり感謝いたします。私たちはイエス様の復活を信じます。 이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처럼 전하기 원합니다. 성령 받아서 전하기를 원합니다. この信仰を持って福音を述べ伝えたいです。ペテロのように述べ伝えたいです。聖霊を受けて伝えこと願います。 베드로가 3,000명을 구원시킨 것처럼 우리도 일본 1천만 명을 전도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새 힘을 주시옵소서. ベテロが3000人を伝道したように、私たちも日本で1000万人が伝道できるように助けてください。新しい力を与えてください。聖霊充満も与えてください。삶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옵소서. 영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 직장의 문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人生の問題も解決してください。霊的な問題、家庭の問題、健康の問題、職場の問題、すべての問題を解決してください。イエス様の御名によってお祈りいたします。アメン。